뭐 경찰이나 이쪽으로 가면 굉장히 좋은 직업이죠. 음, 음. 그러니까 지나고 나면 이십 년도 구월이 지나고 나면은 정치계에 입문할 수도 있겠네요.
어, 진짜요?
네.
로 시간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네, 네이버 시계로 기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또 오늘 그래서 사실 청주만산의 또 메인 컨텐츠죠.
음. 네. 음.
네, 블라인드 점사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네. 네.
마찬가지로 누군지 말씀드리지 않고 사주만 드렸을 때 나오시는 선생님의 신점 영 점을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천구백칠십 년생이고요.
네. 오, 이거 자기 주장이 굉장히 세시고요. 자기 고집이 굉장히 강하신데 이분은 자기가 한번 뜻을 품으면은 끝까지 뭔가 하려는 약간 투쟁이나 아니면 전투력이 굉장히 강할 수 있고요. 어, 이분은 강단이 굉장히 세신 분으로 나오거든요. 강산이 굉장히 강할 것 같은데.
음,
음. 그리고 의지도 굉장히 강하세요. 음, 근데 어린 시절에는 많이 주목을 못 받으셨을 것 같네요.
아, 어린 시절이요?
네, 어린 시절에는 그렇게 딱 주목을 많이 못 받으셨을 것 같고, 자기 의지를 가지기 시작한 건 고등학교 이후?
음,
그리고 대학 시절 이후에 자기가 뭔가 노력을 해서 자수성가하신 분이에요. 음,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어떻게 보면 한 군데 조금 뭔가 꽂혀 있는 게 있으셔야 되는 분이야. 어, 분야에, 어, 하나의 분야의 전문가가 되거나, 아니면은 약간의 뭐 저희같이 직업이 약간 종교적이거나 뭔가의 하나의 맹신을 하거나 하나의 목적성이 굉장히 크게 가질 수 있는 분이에요.
한 군데 꽂혀있다. 네.
음, 이분에 대해서 뭐가 궁금하신가요?
사실 선생님이 사주만 드렸을 때 첫인상이랑 이분의 특성을 말씀해 주셨어요.
네네.
근데 이런 분이 사실 직업적인 선택을 한다면 어떤 걸 선생님은 추천을 해주실 것 같아요?
네네. 전문직을 하셔야 되죠. 전문직 중에서 뭐 만약에 이분이 만약에 군인이나 뭐 공무원이나 뭐 경찰이나 이쪽으로 가면 굉장히 좋은 직업이죠.
음,
음, 음.
조금 전문직 종사가 필요하신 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네네. 전문직. 왜냐면 고집이 굉장히 강해요.
네.
자기 그 의견을 굽히기 쉽지 않아요.
아,
음. 그래서 전문적인 뭔가를 연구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끝까지 파헤칠 수 있는 인물이에요.
네.
음, 음,
그러면 사실 이분이 선생님한테 만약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이 신년 운세를 보러 온다고 하면 선생님은 좀 이런 걸 조심해라 하는 부분 있- 있을까요, 혹시?
음. 네. 음, 이분은 호불호가 확실하실 거야. 만약에 뭐 되게 옹호하는 인기가 많다면 좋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경우에는 굉장히 뭔가 어, 질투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미움의 대상이 될 수도 있어요.
음, 호불호가 갈리는 사람이다.
네, 미움의 큰 대상이 될 수도 있죠. 표적이 될 수도 있고요.
네.
근데 이분은 자기가 만약에 뭔가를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희생을 불사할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음, 이렇게 얘기 드려도 되나? 똘끼가 약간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약간 목적을 위해서 희생을 감수할 수 있다는
네. 이거는 끝까지. 그러니까 약간 돌발 행동할 수 있어요.
돌발 행동.
네. 그러니까 이분이 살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친구들 간에 만약 다툼이 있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 친구를 위해서 뭔가를 희생을 할 수도 있고, 만약에 내가 이 친구가 이제 뭐 만약에 누굴 괴롭혔어. 근데 그거를 내가 그걸 뭐 보고 있을 수가 없다. 도저히 눈 뜨고 볼 수가 없다. 그럼 이 친구를 정말 뭐 공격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좀 이렇게 가만히 안 둘 수 있는 성격이죠. 자기가 만약에 학교에서 잘못될 수도 있지만 그거를 뭐 묵시하지 않고 그냥 지나칠 수 없을 정도로 일이 커지더라도 그거 계산 안 하고 덤빌 수 있는 그 의리는 되게 있는 분이에요.
아, 음,
의리가 강하다. 그러니까 그 의리가 발목을 잡을 수도 있겠다 이거죠.
의리를 지키려다가
네, 발목을 잡을 수도 있겠네요. 약간 좀 단순한 면도 없잖아 있어요.
목적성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자기가 옳다고 생각을 하면 단순한 게 있는 거죠.
아,
옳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여린 거죠.
그러면 사실 또 궁금한 게 이, 이분이 선생님한테 사실 사주만 드렸을 때, 선생님이 신점 영 점으로 보셨을 때 이분이 뭐 나랏밥을 먹을 수 있는
네. 네. 그러니까 민족투사 같은 느낌?
민족투사 느낌이 난다.
네.
그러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런 나란 일을 하는데도 손색이 없는 사람이라는 건가요?
그쵸. 만약에 그럴 수 있겠죠. 뭔가 목적성이 있다면. 네.
아,
대의명분을 따를 수도 있겠죠. 자기가 옳다고 판단이 됐다면요.
네.
옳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옳다는 생각.
그럼,
옳다는 의지. 의리? 아니면 자기가 믿는, 그러니까 믿는 거, 믿음. 믿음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믿음이 강할 경우. 만약 종교인이라면은 뭐 기독교, 불교이 굉장히 강한 종교인이 될 수도 있는 분이에요.
아, 종교인이 될 수도 있나요?
예, 종교인이 될 수도 있는 분이야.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분이 종교적으로 많이 설득을 한다면 이분 굉장히 말도 잘하세요.
어, 그건 어떻게 하셨어요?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종교인 기질이 있으니까요.
아,
어. 종교인, 우리 같이 이렇게 우리 같은 사주처럼 그런 강한 기질을 타고나신 거예요. 음, 선도를 하거나 아니면은 남을 이끌거나 지도자격.
음, 네.
그럼 이분 누구예요?
어, 그거는 비밀입니다.
아, 비밀이에요.
네. 나오실 말씀이 있어서 그런 건가요?
아니, 만약에, 만약에 이분이, 만약에 유명인이겠지.
네. 네, 맞아요.
그죠?
유명인은 맞아요.
<laughs> 유명인이라면 우여곡절은 되게 많아, 이분이. 우여곡절은 굉장히 많으나, 이십육 년도가 지나고 나면, 이십육 년도 구월이 지나고 나면은 정치계에 입문할 수도 있겠네요.
네. 어, 진짜요?
네.
어.
음, 빠르면은 이십오 년. 하반기 때.
사실 정치인은 아니거든요.
근데 정치계에 입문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정치계에 만약에 이십육 년 구월 달에 입문을 하게 된다면 이 선에서 삼 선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아, 국회의원까지 될 수 있는 사람인가요?
네, 이 선에서 삼 선이 가능하다고 나와요.
어, 사실 조금 제 예상과는 좀 다른 답변이 나와서 놀랐는데.
이분이 그 오십 대죠?
네.
오십 대 젊은 정치인이겠네. 음, 지금 시대가 그래요. 오십 대 젊은 정치인이 많이 나올 시기거든요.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맞아요. 선생님이 그 말씀은 이미 해주신 적이 있어서.
네, 사십 대, 오십 대 젊은 정치인이 많이 오-, 나올 거고요. 조금 빠르면 삼십 대 중반 정치인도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이분이 하는, 만약에 선생님이 신점 영 점으로 보신다 했을 때 이분의 속마음은 어떨까요?
네. 약간 지금은 두려움도 약간 없지 않아 있어요.
두려움.
네. 두려움도 있으나, 어, 물러설 곳이 없다 그러네요.
물러설 곳이 없다.
네. 더 이상은 물러설 곳이 없대요.
어, 그래요?
네. 후퇴하기에는 너무 늦었어요.
아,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만약에 내가 뒤로 갈 수 있는 곳이 더 이상 없네요.
네.
이거는 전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음,
이미 선택은 이미 되었고요.
네.
더 이상은 내가 물러난다고 해서 되돌릴 수도 없어요.
음,
음, 너무 많이 갔죠. 현재 상태는 되돌릴 수가 없는 상태네요. 네.
아. 사실은 그러면 선생님이 이분의 신점 영 점을 봐주셨는데 이분이 만약에 선생님한테 와서 조언을 구한다면 뭐라고 선생님 대답을 해주실 것 같아요?
네. 네. 칠, 팔월 달만 잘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칠, 팔월 달이요?
칠, 팔월 달에는 너무 언변을 너무 세게 발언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왜 이유가 있을까요?
글쎄, 요때 이분이 대표적으로 발언할 기회가 생겨요. 대표적으로 발언을 하거나 해명할 일이 생기거든요.
네.
전체적으로 대의적인 의견을 발표할 일이 생긴다고 해요.
그럼 구설을 탄다는 말인가요?
아니죠. 전체적인 이 사람이 발표를 하거나 중간 발표를 하거나 전체적인 의견을 대변해서 얘기할 일이 생겨요.
아,
대변에서 얘기를 할 일이 생긴대요.
네.
근데 그때 그 이분이 음, 뭔가 흔들리지 않아야 되거든요.
네.
한쪽에 치우쳐서 발언하기보다는 이쪽 면은 이렇고 이쪽 면은 이렇다. 어차피 이분도 한쪽에 치우치기는 해요.
네.
그렇지만 그래도 육 대 사 정도의 발언을 하시길 바래요.
어,
이게 칠 대 삼이나 어, 완전히 이쪽 백 퍼센트 편협한 생각으로만 발언을 하시면 표를 많이 잃으실 것 같아.
내가 볼 땐 그래요. 그래서 육 대사 발언을 가길 바래요.
어, 사실 정치인은 아닌데 선생님이 그렇게
정치적인 발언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와요.
아, 그래요?
칠, 팔월 달에.
그걸 잘 넘기면요.
그걸 넘기면 이분 정치계 입문을 확실하게 못을 받게 되네요.
어, 좋습니다.
네.
사실은 조금
쐐기를 박는다고 할 수 있어요.
이분이 사실 정치는 안 한다고 했는데 사실 선생님 말 듣고 보니까 또 놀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글쎄요. 제가 볼 때 그렇지 않을 것 같네요. 네. 왜냐하면 이 육 대사 발언을 하게 되면 모두 만인의 우두머리가 될 수 있다 그래요.
그러면은 혹시 만약에 만인의 우두머리면 대통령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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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아, 예.
어, 만인이 울어볼 수 있는, 존경할 수 있는 분이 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사실 오늘도 사실 블라인드를 통해서 선생님이 누군지 말씀을 드리지 않고 영상을 찍어봤고요.
음. 네. 네네. 네.
사실 오늘도 선생님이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